자, y는 x 마이너스 3분의 5 플러스 7 이라고 불리는 이 유리함수가 있었어, 얘들아. 괜찮아? 그러면 얘를 보고 우리는 이렇게 찾아낼 수 있어야 돼. 요 5라는 숫자가 k에 대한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럼 똑같이 x분의 5를 이렇게 갖다 쓴 상태에서, 그쵸? 나 요 녀석을 보고 아, x축으로는 얼마만큼? 함수식에다 x 대신 x-3을 대입한 거니까 플러스 3만큼, 그치? 요 노란색 플러스 7을 보고 나서 원래 얘를 이항하면 y-7이었을 테니까, 맞아요? y축으로는 그냥 그대로 플러스 7만큼 뭐 했다? 평행이동시킨 그래프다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런데 우리 방금 했던 내용에 의하면 요 녀석을 보고 점근선에 뭐를 찾아달라고? 교점을 찾아달라고요. 그럼 얘 점근선의 교점을 찾게 되면 분모를 0으로 만든 x의 값 뭐? 3, 맞아? 나예요. 날리고 남는 값 뭐? 7. 내가 점근선의 교점이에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그치? 그런데 자, 유리함수에서 가장 첫 번째 시간에 말했던 얘를 우리는 무슨 형이라고 말해? 표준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럼 이 표준형의 식을 일반형으로 바꿔보면, 자, 이 표준형의 식을 뭐로 바꿔보면? 일반형에 대한 식으로 바꿔보면, 표준형을 일반형으로 바꾼다라는 것 자체는 그냥 이 유리식을 뭐 하면 돼? 통분해서 갖다 쓰면 되는 거 맞지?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통분을 한번 해보면 x-3분의, 맞아요? 통분을 하게 되면 7x 마이너스 21에 플러스 5를 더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16이 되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죠? 맞죠? 나예요. 통분하면 내가 되는 거고, 맞아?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이렇게 바꾸는 거 뭐를 하게 되면 분해를 하면 되는 거 맞지? 이때 분해를 할 때는 어떤 내용이 중요하다고요? 1차식을 1차식으로 지금 나눴어요. 맞아? 얘를 얘로 나누니 요 7이라고 불리는 숫자는 뭐가 되는 거고? 몫이 되는 거고, 이 5라고 불리는 것은 뭐가 되는 건데? 나머지가 되는 건데, 나누는 식이 1차식이니 나머지는 쉽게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든 x의 값 3을 여기다 대입하면, 맞아요? 21 빼기 16, 그래서 나머지 5, 맞아? 이런 식으로도 찾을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겠지. 그치? 그때 자, 이때 점근선의 교점의 x좌표는 분모를 0으로 만드는 x의 값인데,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나예요. y좌표라고 불리는 나는 표준형으로 봤을 때는 얘를 날려버리고 남는 값인데, 이것을 일반형의 입장으로 보게 되면, 다시 누구의 입장으로 보게 되면, 일반형의 입장으로 보게 되면 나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야. 어차피 이 7이라는 숫자는 얘를 이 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잖아. 몫. 그치? 그러면 얘는 일반형의 입장으로 보면 1차 항의 계수비, 다시 뭐? 1차 항의 무슨 비? 계수비. 괜찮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냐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1차항의 계수비. 여기 앞에 1이 숨겨져 있는 거 맞지? 그래서 1분의 7. 맞아? 그것이 점근선의 교점의 y좌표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냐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됐어? 자, 그럼 봐봐. 내가 예를 들어 일반형에 대한 식을 잠시 한번 써보면 x-3분의 2x 플러스 7이라는 얘가 있었대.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얘를 내가 뭐로 바꾸면, 일반형을 표준형에 대한 형태로 바꾸면 얘를 얘로 나눈 거니까 뭐라고 갖다 쓸 거야? 2라고 갖다 쓸 것이고, 괜찮아? 거기에 더하기 x-3분의 여기에 나머지를 갖다 쓸 거야. 그러면 x-3으로 나누는 거니까 나누는 식을 0으로 만든 x의 값 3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 맞지? 3을 대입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지? 13이 되는 거지. 확인은 얘를 통분하면 정말 내가 되나? 분자가 2x-6에 13 더하면 7 되는 거 맞잖아. 잘한 거야. 그치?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은 어떻게 되니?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점근선의 교점은 얘를 보고 일반형에 대한 식을 보고 우리가 점근선의 교점을 찾게 되면 나예요. 3, 맞아요. 분모를 0으로 만든 x의 값 3, 1창의 계수비 여기는 1, 여기는 2. 그래서 뭐라고 말할 거야? 2다. 이런 식으로 점근선의 교점 찾아내실 수 있다 없다? 있다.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래프를 이젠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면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줘. 그럼 빨리 뭐만 찾아? 점근선의 교점만 찾아. 예. 점근선의 뭐만 찾자고? 교점만 찾아. 그러면 그래프를 내가 그릴 거야. 자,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그릴 거냐? 자, 점근선의 교점이 3,2니까 x는 3이라는 선을 갖다 그리겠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y는 뭐라는 선을 갖다 그릴 거야?
2라는 선을 갖다 그리겠지? 괜찮아? 얘가 누구의 역할인 거지? K의 역할인 거지? K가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갖다 그리면 되는 거 맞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런데 얘는 그냥 아무런 스페셜 점을 하나 보고 그림을 그려도 되거든? 그 이야기를 잠시 좀 이따가 할게. 자, 볼게. 자, 이 그래프는 y축과의 교점도 있고 x축과의 교점도 있어. 그러면 어떤 함수를 다루든 간에 x절편과 y절편이 존재한다면 얘네들은 아주 스페셜 점이야. 그치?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하면 돼? 라고 한다면 나야 일반형에 대한 식을 보고 말이야. 괜찮아? 분자를 0으로 만든 x의 값. 왜냐면 y의 값이 0이 돼야 해. 괜찮아? 뭐의 값이 0이 돼야 된다고? Y의 값이 0이 돼야 해. 맞아? Y가 0일 때 누구의 값? X의 값인 거 맞지? 그치? 그럼 얘가 0이 될 때 x의 값은 당연히 이 분자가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몇 분의 7? 2분의 7. 그러니까 이 녀석의 그래프는 뭐를 지난다는 거야? 라고 한다면 잠깐만 선생님. X는 3이라는 걸 갖다 그렸고 y는 2라는 걸 갖다 그렸고, 괜찮아? 그런 다음에 x절편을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이런 꼴이 되지? 라고 이야기한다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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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절편 마이너스 2분의 7 그림이 말이 안 되는데 잘못 그린 거죠. <laughs> 맞아요? 그림을 잘못 그린 거야. 요렇게만 다가가게끔 그렸는데 선생님이 그림을 잘못 그린 거지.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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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그림을 잘못 그린 거지. 어떻게 다가가는 그래프였던 거야? 이렇게 다가가는 <laughs> 그래프였어야지. 여기까지 괜찮아요? 점근선 가까워지고 가까워지는데 맞아? 방금 그림은 잘못 그린 거죠? X절편이 마이너스 2분의 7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7,0이었다는 소리고, 맞아? Y절편을 구해주세요. Y절편 x가 0일 때 y의 값인 거 맞지? X가 0일 때 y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7, 맞아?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3분의 7이었다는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 얘들아? 예, 좋아요. 여기가 지금 원점이었을 테니까. 자, 하고 싶은 말은 x절편과 y절편이 존재하면 얘는 항상 뭐를 해야 된다? 조사를 해야 된다. 괜찮아? X절편, Y절편은 항상 존재한다면 뭐를 하자고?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맞아? 왜냐면 지금 선생님이 방금 잘못 그렸던 것처럼 내가 이 그래프를 점근선만 보고 나서 이런 식으로 갖다 그렸다라고 한다면 이건 잘못된 그림이었던 거 맞지? 왜? X절편이 양수, Y절편이 양수인데 맞아? 지금 조사해보게 되면 둘 다 음수니까 보라색으로 주황색으로 그렸어야 되는 거 맞죠? 예. 이런 식으로 x절편, y절편을 여러분들 존재한다면 반드시 뭐를 해줘라? 조사를 해줘라. 괜찮아? 자, 그러면 자, 다시 나야. 그러면 점근선의 지금 교점이, 점근선의 교점이 몇 콤마 몇이었다고? 3콤마 2였다고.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얘는 점에 관해서 점대칭의 성질을 갖고 있지만 선대칭의 성질도 갖고 있는 거 맞죠? 그럼 자, 선, 요 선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1짜리인 선, 맞아? 이 선의 이름은 y는 x 3, 뭐를 지나야 해? 2를 지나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때려주면 되고, 자, 나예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짜리인 직선. 우리들은 당연히 수직관계에서 y는 마이너스 x로 시작하고 3 집어넣었을 때 2가 되려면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때려주시면 되는 거 맞지? 괜찮아? 예, 좋아요. 이렇게 우리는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그런데 자, 봐봐. 이번엔 y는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볼게. x-4분의 마이너스 3x 플러스 5 라고 불리는, 괜찮아? 요 녀석의 그래프 좀 그려줘 이랬어. 그치? 지금 일반형의 형태야. 그럼 나는 너를 표준형으로도 어차피 다 바꿀 수 있는 거 맞지? 그치? 근데 이것만 보고 점근선의 교점이 뭐야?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점근선의 교점은 몇 콤마? 4 콤마. 분모를 0으로 만든 x의 값, 최고차항의 계수비 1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 뭐라고 갖다 쓸 거야? 마이너스 3이라고 갖다 쓰는 거 맞죠? 그치? 그러면 그림을 그려보자 이런 거야. 얘 그림은 어떻게 그려집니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자, 점근선을 그리세요. x는 뭐라고? 4라는 그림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y는 마이너스 3이라는 그림은 이렇게 갖다 그려주세요. 그럼 여기가 점근선의 교점 4, 마이너스 3이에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지금 여기가 원점인 상태야. 그러면 그래프의 개형은 이 선 두 개를 기준으로, 자, 여기다 그리면 요 선을 기준으로 여기가 점근선의 교점이거든요. 점근선의 교점 4, 마이너스 3이거든요. 점근선 두 개만 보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1번 개형이라고 하고, 그런 다음에 요렇게 그려지는 걸 2번 개형이라고 한다면 1번이냐 2번이냐 둘 중에 하나인 거야. 괜찮아? 뭐 중에 하나라고? 둘 중에 하나라고. 그러면 나예요. 여기서 x절편, y절편을 조사해 주는 거야. 그치? 그림을 그릴 때 x절편이 존재하니? 존재해. Y가 0일 때 x의 값. 그러니까 분자를 0으로 만든 x의 값 몇 분의 몇? 3분의 5. 맞아? 존재하고, y절편 존재하니? 존재해. y절편은 몇이야? X가 0일 때 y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몇 분의 몇? 4분의 5야. 그치? 그럼 봐봐. 그래프의 개형이라고 불리는 것은 굳이 얘를 표준형으로 바꾼 다음에 어떤 녀석을 이동시킨 거냐 그렇게 안 봐도, 자, 지금 y절편이 마이너스 4분의 5라는 건 0, 마이너스 몇 분의 몇? 4분의 5를 지나. 그럼 여기 봐봐. 요 라인이 마이너스 3이야. 그럼 마이너스 4분의 5라는 요 숫자는 마이너스 3보다 큰 순위, 작은 순위?
큰 수인 거 맞지? 그러니까 대략 요 정도에 찍어. 여기가 0, 마이너스 4분의 5야. 괜찮아? 그러면 이 점을 지나야 해. 개형은 이것 또는 이거란 말이지. 1번 개형 또는 2번 개형이란 말이지. 그럼 여기서 보면 1번 개형이야, 2번 개형이야? 2번 개형이 돼야 되는 거 맞죠? 여기를 지나면서 빨간색 선에 가깝게, 빨간색 선에 가깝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림 그려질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겠지. X절편 여기는 몇 분의 몇? 3분의 5,0이 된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 괜찮아? 예, 좋아요.